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를 인도하고 싶은데 도저히 방법이 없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오늘 이 본문은 더는 우리를 인도하실래야 인도할 수 없는 이 불가능한 아주 충격적인 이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전혀 그런 줄을 알지 못합니다. 뭐 그럴 리가 있겠느냐? 오히려 내가 이만한 것도 쉽지 않을 텐데 또 명철한 줄 알고 또 스스로 지혜로운 줄까지 아는 우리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우리의 그 실체가 있는데 이를 적나라하게 펼쳐 말씀하신 본문입니다. 아무리 인도하고 싶으셔도 그 인도가 불가능한 그 이유를 아주 정확하게 밝히셨거든요. 먼저는 마음을 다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지 않는다. 좀 섬뜩하네요. 좀 찔리는 게 있지 않아요? 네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도 이만하기 쉽지 않은데 전혀 우리가 눈치도 채지 못한 지적이죠. 나만한 그리스도인들 흔치 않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만한 그리스도인들도 쉽진 않잖아요. 한마디로 착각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상한 이 공감 능력까지도 공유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인도가 없느냐? 인도하실래야 인도할 수 없는 이 명철을 꽉 쥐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스스로 상당히 지혜로운 줄 압니다. 이로 인한 이 실체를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게 되는 이 심각함이, 이것이 악한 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아주 직설적으로 아주 그대로 지적하신 표현은 이래요. 들어보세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다. 충격이죠. 스스로 지혜롭게 여긴 이 한 가지가 악이라는 거예요. 이제라도 여호와를 경외할 때인데 이 악이 지금 우리 속에 도사리고 있는 사실을 보신 거예요. 아무도 못 보는데.
이것은 지금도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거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악이 계속해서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악에서 떠날지어다. 아주 구체적이죠. 그래서 우리를 그 인도를 철저히 방해하는 실체가 바로 우리 속에 있는 그 악의 모습을 지적해 주신 겁니다. 자, 지금 이 시간도 저나 여러분에게 그 인도는 절실합니다. 어느 특별한 시간에만 그 인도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모든 일이 그렇듯이 작은 슬개천들이 모여서 작은 강을 이룹니다. 이 작은 강들이 모여 큰 호수를 이루게 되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작은 슬개천과 같은 이 범사가 아니면 작은 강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범사는 이 범사가 아니라 지금도 가장 큰 일을 이루시는 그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그 작은 시작점이 결코 작은 시작이 아니라는 겁니다. 큰 일을 시작하신 그 시작을 우리만 모르고 우리가 철저히 이런 줄도 모르고 거부를 하고 있는, 일찍이 다윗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 소년 시절에 그는 참 아버지 보시기에 가장 여덟 아들 중에 마음에 드는 아들이 아니냐. 아버지의 양무리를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 양무리를 지킬 때 다윗은 독특합니다. 그 양무리를 지키는데 곰이나 사자가 입질하는 걸 절대 허용을 안 해요. 어느 정도일까요? 무슨 그가 대단한 논리나 무슨 이론 근거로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세, 즉 아버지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걸 알고 그 사랑으로 선물로 준 이 양들을 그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어디다 입질이냐, 그리고 그냥 곰을 때려 눕힙니다. 사자의 수염을 붙들고 그냥 내려쳐버리는 거예요. 아주 단순해요. 이 얼마나 단순한 논리인지 동네 애들이 다 알아요. 이런 다윗이 양떼를 생명을 다해 이 곰과 사자가 입질하는 것을 어린 나이지만 허용하지 않은 거예요. 아주 심플하죠. 자, 그런데 동네도 소문 났거든요. 다윗이 그런 소년인가 했는데 웬일입니까? 아버지가 심부름을 시킵니다. 야, 전쟁 났다. 형들에게 간식을 전달하고 오거라. 그런 열심히도 달려갑니다. 아마 많은 사람 같으면 어이 무서워서 못 가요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아주 그냥 단순해요. 가보니 웬일입니까? 이 사울왕과 그의 부하와 그의 형들이 지금 블레셋 군대의 장수 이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다윗에게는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 한 가지예요. 왜 그럴까요? 그가 용맹하고 다음 얘기고, 그는 항상 그 사실을 사실대로 알고 그 사실대로 산 사람이 이 사실을 보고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떨 걸 떨고 무서워할 걸 무서워해야 되는데, 이건 뭐 형들이나 사울왕 얼마나 유명한 왕입니까? 그 군대들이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이건 아니지 않느냐. 그러면서 그는 단순해. 내가 아버지 양을 지킬 때 곰과 사자, 네가 아무리 골리앗이 대단해도 네가 사자를 이길 수 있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그도 때려 눕혔는데 어디라고. 그는 늘 익숙한 그 물매가 무슨 전쟁 용어고 전쟁 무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그냥 물매와 그리고 하던 대로 한 거예요. 곰과 사자가 어디라고 입질해? 네 골리앗이 어디 입질하느냐? 이 단순한 논리로 다윗은 상황 전체를 다윗이 살던 대로 보던 대로, 즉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이 상황대로 그런 이 엄청난 전쟁 현장에 있는 겁니다. 사실을 사실대로 알고 살아온 다윗의 보는 시각과 육적 장신의 기가 눌려서 골리앗 앞에서 형들이 벌벌 떠는데, 아, 이 골리앗을 한술 더 뜨는 이스라엘을 경멸하는 거예요. 어린 다윗이지만 이건 아니다. 이건 못 참겠다. 이건 지나갈 일이 아니다. 그렇다고 무슨 다윗 전략이 있거나 전쟁에 무슨 탁월한 경험이 있는 이런 게 아닙니다. 아니, 형들이 누구고 사울왕이 누구고 이스라엘 군대가 누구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어디라고 우리와 견해가 다른 거예요. 그 사람들과 전혀 다른 겁니다. 한마디로 다윗이 보는 세계, 다윗은 이해가 안 돼요. 그런 다른 사람들은 다 받아들여. 이게 문제예요, 지금도. 한마디로 다윗이 보는 세계와 그 형제들이 보는 세계, 그리고 사울왕이 보는 세계는 이렇게 다를 수가 없어요. 같은 형제들이 흉내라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야, 그래, 다윗 넌 맞다. 엘리압은 야단까지 했으면 빨리 조그만 거 집에 가라고 혼쭐 냅니다. 다윗이 그 말에 갈 이유가 없잖아요. 왜? 이미 형들도 아닌 건 아닌 거야. 형제라도 아무리 막내라도 아닌 건 아니에요. 그런 건 그런 겁니다. 왜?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이 이렇게 자기의 정체성이 아주 분명한, 말 안 듣죠. 들을 말을 다 듣지만 이게 들을 말이냐고요. 아마 그랬을 거예요. 형님, 좀 잠깐 봅시다. 아니, 우리 나까지 여덟 형제가 이게 될 말이요? 어디 또 막 빨리 집어 막 그랬을지도 몰라. 근데 형을 잘 알죠. 들은 척도 안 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도 같은 시간, 같은 공간, 이 같은 하늘 아래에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게 없어요. 또 달라질 것도 없고요. 뭐가 달라요? 같은 하늘 아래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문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이냐, 그렇지 않느냐, 이 두 질문밖에 없어요. 지금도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거든요. 상황은 그때나 이제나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범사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범사의 이 모든 일들을 그 뜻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사실이 여기까지요. 이게 뭐 어때서? 우리가 생각하는 범사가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범사, 하나님이 마음에 드는 것만 범사하지 않습니까? 아, 이건 그런 것만 인정하고 사는 우리를 보다가 그분의 인도가 불가능해진 오늘 우리들의 실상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내가 아는 범사, 아, 이건 하나님의 범사가 맞을 거야. 아, 저건 아니야. 그럴 수 있잖아요. 이건 내 생각이죠. 그걸 인정하기 참 힘들지 않습니까? 우리 그거 잘 알지 않습니까? 모르지도 않고. 근데 이러한 마음의 두 가지를 우리가 움켜쥐고 있는 이 실체를 본문이 밝혀주고 있어요. 한 가지가 뭡니까? 내 안에가 명철이에요. 아주 본인 아무도 몰라. 내가 지금 대단한 사람인 줄 압니다. 내가 그래도 이 분야 여기에 있어서는 전문가다. 또 지금까지 모든 스펙과 경험이 내 재산이기도 한데 내가 살아온 이 경험과 노하우가 나를 누가 따라가겠냐. 아주 확신과 여기에 똘똘 뭉쳐서 각자 일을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다 그렇게 살아요. 그러니 하실 말씀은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 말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너 그래서 된 게 뭐 있어? 너 그래서 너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느냐? 여기는 우리가 할 말이 또 없죠.
자, 이 지적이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지금까지 우리가 잘 하는 줄 알고 또 이래서 오늘 내가 있는 줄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실 말씀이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게 전부 아니에요. 왜? 들킨 거예요. 우린 지금도 딱 폼 잡고 있잖아요. 자기 정체성이라는 것을 딱 놓고 내가 그래도 이만해서 이만하다. 뭐 내가 보기에는 맞지만은 그분이 보시기에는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솔직해 봅시다. 왜 명철합니까? 우리 명철하지도 않아요. 또 우리가 명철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우리가 부족한 걸 더 잘합니다. 근데 분명히 시마다 때마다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근데 들을 귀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두 번째로 표현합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니라. 이젠 제대로 들킨 거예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근데 이 사실이 얼마나 악한지를 우리가 몰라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다 이렇게 말씀해요. 악에서 떠나라. 아무도 몰라요. 우리는 지금 아주 열심히 사는 사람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근데 우리 속에 스스로 지혜롭게 여긴 것까지도 아셨고 이 사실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 여호와를 경외하지도 않을 뿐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다. 들킨 거예요. 아무도 몰라. 믿음이 좋은 줄 알고, 그래서 기도해서 우리 가정 복 받는 줄 알고, 지금도 기도로 뭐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 우리 생각이죠. 악에서 떠날 줄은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왜? 내가 이렇게 열심히 몸부림치고 있는데 나만한 사람 그렇게 옆을 봐도 여러분 주변에 그만한 그리스도인 그 많지 않잖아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사울왕이 생각이 나요. 사무엘상 15장 17절 이하에 사무엘이 가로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의 악하게 여기시는 것을 행하였나이까.
스스로 그만하면 괜찮은 줄 안 것입니다. 이 사울 왕도 그저 탈취 돈벌이에요. 열심히 일하면 다 되는 줄 아는, 전혀 그런 줄, 이 사실이 그 인도를 그대로 불가능하게 하는 이 악인 줄을 그는 알 턱이 없지요. 어처구니 없잖아요. 26절에 이렇게 사무엘을 통해 통보합니다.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40년 동안 자기가 잘나서 왕을 하는 줄 알았던 이 사울 왕이 마지막 끝남이 이렇게 비참하게 세 아들과 함께 객사하면서 그의 생애는 40년 은총을 입었던 정리치고는 너무 비참합니다. 이 사실로 그 인도가 막혀있다는 이 지적까지도 제대로 알지 못했던, 지금도 우리는 왜 인도가 없냐, 왜 기도하는데 응답하지 않느냐, 여기에만 빠져 사실 지쳐있는 게 사실 아닙니까? 이렇게 황당한 일로 인해서 이 모든 사실을 내가 꽉 틀어주고 있는 그분 아니면 아무도 모르죠. 아내도 몰라요. 남편도 몰라요. 부모도 몰라요. 뭐 새벽기도 하고 열심히 나가니까 잘하는 줄 알지 않겠습니까? 나도 스스로 위로하지 않겠습니까? 나만은 성도 어디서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그러면서 언제나 우리는 우리의 응답에만 집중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집중되는 그 사이에도 인도가 있거든요. 근데 인도를 가로막고 어느 정도 매 순간순간마다 그 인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 내가 집중하는 철저한 내 생각으로 알량한 내 명철이 되어버렸고 스스로 지혜 있는 줄 여겼던 악이 이 모든 인도를 철저히 거부한 거부가 된 것입니다. 이쯤 되고 보면 할 말을 잃어버리게 되죠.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일로 고집을 피운 거예요. 되지도 않는 이론을 가지고 대단히 잘하는 줄 아는 겁니다. 이 지켜보시기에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감동이 있어요. 감격이 있어요. 늘 말씀을 드리지만 기쁨이 있어요. 즐거움이 있어요.
엉뚱한 걸 기뻐하고 엉뚱한 걸 좋아하고 진짜 기뻐하고 즐거워할 이 감동과 감격은 사라져버린 오히려 내 생각에 집착이 아니냐. 근데 이게 그 하나님 인도 때마다 내가 나대고 하나님 인도 때마다 아주 내가 잘난 줄을 알고, 사실은 그 인도가 그렇게 좋은 세월이고 좋은 기회인데 나를 위한 건데 그 좋은 모든 것들을, 좋은 것들이 오는 모든 것들을 보지 못하게 차단하는, 불가능하게 만든 내 속에 있는 악이라는 이런 지적이십니다. 근데 그래서 참 긴장과 안타까운 거죠. 우리가 진짜 좋은 것을 좋은 줄로 알면 절대로 이런 생각 못합니다. 흔들린 거예요. 아, 좋은 거 맞는데, 그래 맞아. 그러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은 좋은 것이 오는 것을 볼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여러분, 우린 미련에서 범사에 대한 견해가 다 틀려요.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보기에 좋은 것만 검사하지 말고, 너 돈 응답받고 병 낫고 합격하고 너 잘난 것만 감사하지 말고 범사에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이 왜 내가 처음이요 나중이라 그러셨을까요? 나는 알파 오메가 이 어마어마한 진리를 정말 제대로 아는 분이 몇 분이나 될까요? 내 속에 있는 이 악이 그 좋은 것들을 철저히 거부해버린 그 좋은 세월 좋은 기회 그냥 세월만 허비해버린 꼭 사울왕과도 같이. 그럼에도 오늘 이 시간 이런 말씀을 들려주시는 건 기회입니다. 아직 끝이 아니라는 메시지입니다. 이대로 생각을 마감할 수밖에 없는 사울왕, 이스라엘 백성, 어쩌면 우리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이 시간은 다시 기회를 주신 시간입니다. 묻겠어요. 살던 대로 살아갈 것인지, 삶에 익숙한 습관대로 계속하실 것인지, 내 명철을 언제까지 고집하시겠습니까? 또 스스로 지혜롭게 여긴 악도 이만하면 되지 않았을까요?
이 시간은 우리 인생의 정말 파이널 초이스가 아닐까, 마지막 선택이 주어진 시간이 아닐까. 다시 기회 주신 것은 큰 행운입니다. 행운은요, 지나가면 가장 불행한 것을 말합니다. 아직 지나가지 아니한 행운이라면 지금도 모든 범사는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이 열려져 있다는 것은 지금도 내가 범사에 어떤 반응을 할 것인지 예의주시하면서 예리하게 신음까지라도 눈동자까지라도 어디를 향하는지 아시는 그분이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그 길이 악한 줄 생각이나 했어요. 그 생각이 불의한 줄 생각도 못했잖아요. 그 길이 악하고 그 생각이 불의하고 내 생각은 네 생각과 다르다고 하신 이 안타까움의 호소입니다. 우리의 실체가 이런 줄을 모르고 살아왔다면 지금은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은 다윗이 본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같은 시간 같은 공간 해 아래 살아계신 하나님 앞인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 나머지 상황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 보세요. 보십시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런 전 세계 팬데믹 형상에 하나님이요, 우리가 얼마나 많이 대거리합니까? 아, 이걸 멈춰다게 해달라고. 왜 대거리인 줄 아세요? 살려주세요. 긍휼히 여기세요. 이것이 기도지. 이거 거둬달라고. 그분이 하시는 일이거든요. 차라리 긍휼을 구하는 게 맞지 않아요? 아주 작은 차이예요. 참다 못해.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분은, 이 사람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아니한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고백을 하다 보니까 앞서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아주 똑소리 납니다. 이론도 내용도. 한쪽은 그리스도란 말도 못해요. 구원이라는 단어도 쓰지 못하는 한 사람 앞에서 이 사람 똑똑합니다. 우리가 지금 그러지 않을까? 예수님 살아계시잖아요. 구원해 주셨는데 이게 뭡니까? 똑같은 얘기 아닐까요? 아무리 떠들어도 좌편의 표현은 마지막 표현이에요. 여기 예수님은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 이에 당연하거니와 오늘의 이 실체를 당연하다고 여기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까요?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아니한 것이 없느니라. 이 인정만이 그분이 인도할 수 있는 근거입니다. 이렇게 마지막 숨 넘어가기 전에 예수님이 보인 우편강도는 내 나라도 아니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저놈처럼 대답 안 하셔도 그만입니다. 이제야 생각이 난 것입니다. 이분의 소중함을 이제야 깨달아진 우편강도예요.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럴 때만이 그 인도가 가능한 거예요. 그러나 이런 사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의 나라를 얘기하던 그 긍휼을 구하는 그에게 아마 마지막 인류에게 유일하게 십자가상 처음 십자가의 진리를 깨달은 이 사람에게 선물로 낙원을 선물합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일생을 그리스도도 알고 구원을 하는 좌편강도에게는 답을 할 수가 없어요. 인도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깨끗하게 인정할 것을 인정할 줄 아는 이 사실만이 마지막 닫혀진 그분의 입에서 은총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